부산 오셨으니까요. 제가 인사드리고 다 하겠습니다. 살아있네요, 형님 역시. 잠깐만.
어제 한 11시, 12시까지 봤었는데, 그 양주 너무
잠시만요. 잠시만요.
와, 쩐다. 이렇게.
아니, 어디서 오셨는데, 지금?
어디 봐야 되지?
축구 잘했어요. 축구 잘하고 학교는 제주대학교 나와서 컴퓨터공학과 나왔거든요. 컴퓨터공학과 나오고 학교 졸업 26대 하고요. 근데 제대하고 요 이제 가서 취업하고 나서 <clears throat> 1년 동안 직장생활 하다가요. 핸드폰 가게를 차립니다. 예. 핸드폰 가게. 아무래도 또 제가 했던 게 통신컴퓨터공학과였거든요. 예. 학교 다닐 때는 학생회장 했었고요. 3학년 때. 그래가지고 사업이 너무 잘 돼요. 예. 그때 돈을 핸드폰 가게 하면서 이제 화물차도 4.5톤 윙바디 대출 좀 끼고, 예, 사가지고, 예, 거기다 직원 두고 화물차도 집 충남 아산 쪽에 두고요. 하면서 한 달에 한 5천만 원에서 한 7천만 원씩 벌어요. 네. 그리고 그때 사귀었던 사람이 한 7년을 사귀었거든요. 네, 지금은 헤어졌지만. 그래서 사업을 하면서 차도 진짜 좋은 거 타고 다녔어요. 세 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지내면서 하다가 한순간에 사람을 잘못 써가지고 졸라 망한 거예요.
서면 노숙자왕님 어서오세요.
핸드폰 가게 같은 경우는 명의도용 사고가 엄청나게 많이 터지고요. 화물차 같은 경우는 거기 있는 직원이 음주운전을 하다가 면허가 정지돼 있는데
서면 노숙자왕님이 히응.
애가 둘이 있는 아빠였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다 부탁을 합니다. 아이고 사장님, 저 애 다 둘이나 있는데 사장님한테 면허증 좀 빌려주시면 안 됩니까? 그래갖고 그것도 안쓰러운 마음에 그랬는데
서면 노숙자왕님이 추천 완료.
이 새끼가요 인사사고를 내요. 네, 사람을 죽여요. 네, 술 먹고 운전해가지고요.
그거에 그 다음에 명의도용에
치명적 지수님이 헐.
27, 28, 그때 한 32, 33세 집도 70평짜리 아파트 가지고 있었고 차도 3대 가지고 있었고.
서면 노숙자왕님이 공과사는.
그래서 제가 그때 작년이에요, 작년. 예, 작년 35.
서면 노숙자왕님이 철저히요.
2018년이었으니까 35살 때 창원에 있는 그 산에 올라갑니다. 딱 구글, 네, 구글에 보니까 그 목을 딱 매는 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목을 맵니다. 예, 제가 약간 작년 이후로요, 폐쇄공포증 이런 것도 좀 많이 생겼어요. 우울증도 좀 있고요. 예, 그래서 목을 매달아요. 매달았는데 이게 너무 다 살고 싶더라고요. 근데도 또 다행히 그때 등산하던 40대 형님들 두 분이 한 명이 저를 잡고요. 한 명이 위에 올라가서 끈을 풀어줘요. 그리고 저한테 다 10만 원을 주면서 아직 딱 젊으니까 뭐든지 해봐라. 그래서 저는 집도 없고 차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이 다 잃었어요. 예, 사랑하는 사람도 잃었고요. 돈도 잃었고요. 친구도 잃고요. 전부 다 잃었어요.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작년 10월 달에 택시 운전 자격증을 딱 취득을 해요. 취득을 하고 하루하루 딱 택시 운전을 하게 돼요. 그냥 일단은 딱 잘 수 있는 공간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찜질방에서 생활해요. 찜질방 갈 돈이 아까우면 차 안에서 생활하고요. 그렇게 하는데 차 안에서 너무 심심한 거예요. 아, 그래서 아프리카 TV나 한번 해보자 나도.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 1다리, 0다리, 2다리 시절도 있었고요. 그렇게 하루하루도 열심히 지내면서 전부 다 딱 솔직하게 말할게요. 그렇게 딱 지내면서 하루하루 이제 찜질방에서 자고 또 씻고 나와가지고 딱 택시 운전하고 방송하고 사람들이 뭐 흉가 방송 이런 거 좋아하면 흉가도 가고 그리고 뭐 세아님이나 남수님이나 양팡님이나 메이저 BJ들 뜨면은 사람이 400명이 있든 500명이 있든 딱 들이대고요. 가가지고 한번 태우고요. 그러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요. 예, 근데 사는데 3월 중순경에 이제 그때 사업할 때 있었던 벌금이 나오면 이렇게 되면서 통장 압류가 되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별풍선을 받아도 또 그 돈을 쓸 수가 없잖아요. 저 벌금 수배자입니다. 사업할
치명적 지수님이 유우.
때 그런 게 있어가지고 벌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4월 2일부터 4월 30일까지 저기 또 주례구치소에서 한 달 지내다 나왔고요. 예, 그때 제 방송이 한 20달, 25달이었거든요. 제가 직접 이거 딱 들고 가서 경찰차 안에서 또 노래 불렀던 그런 영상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그 나오고 나서 그 안에 있는 동안 우리 팬분들이 면회도 오시고요. 영치금도 넣어주고요. 안에서 진짜 호화로운 생활했어요. 그 안에서 10만원은요, 밖에서 100만원이거든요.
서면 노숙자왕님이 맞음. 서면 노숙자왕님이 유.
아마 그때 그 노숙자방도 있었어요. 저 그때 딱 들고 들어갈 때요. 제가 카메라 들고 들어갔어요. 왜 저는요 다 당당하니깐요. 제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물론 다 도의적인 책임이긴 한데, 제가 저 사업자로 돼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벌금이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피하고 싶지 않았어요. 괜히 다 도망다니고 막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한 달 동안 지내면서 거기서도 이제 한 3분 정도 해서 저희 방에 팬분이 딱 되셨고요. 네, 가끔씩 소주도 한잔 하고요. 그러면서 지금은 네, 제가 잘 수 있는 집도 하나 구했고요. 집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는 컴퓨터 본체는 우리 방에 열혈 3등 세평이 지원해 주셨고요. 시간 마술사 형님, 되게 많아요. 예. 혹시나 호치가 밥은 굶지 않을까 되게 해서 힘든 순간들이 되게 많았는데 호치가 이제는 해서 안 힘들었으면 좋겠다.
서면 노숙자왕님이 그초 자의 선택으로 인한 행동으로 벌금이 일어난 것 그런 건 아니니 당당해도 되죠.
그래서 보면 프렌치 커터 같은 경우도 말은 저렇게 해도 그 마음은 따뜻해요. 2월달, 3월달부터 저를 계속 봐왔거든요. 네, 제가 어떤 방송을 하고 어떻게 해서 했는지 다 봐왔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지금은
치명적 지수님이 호치님.
두려운 것도 없고요. 두려울 것도 없고 또 무서울 것도 없어요. 인생에 진짜 단맛, 쓴맛, 똥맛 다 먹어봤어요. 다만 방송을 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피곤한 거, 예.
그런 거 말고는 그냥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예. 아마 또 좋은 날이 또 올 거잖아요, 누나. 네.
치명적 지수님이 열심히 살면 좋은 날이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처음 같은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때 너무 너무 다 나이가 어려서 술도 많이 먹고 다니고요. 그다음에 계집질도 많이 하고 다니고요. 그랬었는데 어릴 때 다 해봤으니까요. 네, 만약에 잘 되고 뭐 지금도 충분히 방송 초기보단 잘 됐지만요.
프렌치커터님 어서오세요.
예, 충분히 잘 됐지만 저를 좋아해주고 저를 사랑해주는 우리 팬분들한테 보답드리고 싶어요.
서면 노숙자왕님 어서오세요.
예. 네, 그렇게 이때까지 해서 인생을 살아왔어요. 예. 4월 2일날 카메라 들고요, 저기 검찰청 들어갈 때요, 진짜 슬펐거든요. 예, 진짜 슬펐고 또 목매달 때도 진짜 힘들었고요. 근데 그런 시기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뭐 아무리 힘들어도 힘든 것도 모르겠어요. 예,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물론 또 조그만한 집이지만 제가, 예, 그래서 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예, 그 누나 저 요즘에요 샴푸, 린스, 세안제도 써요. <laughs> 세이빙 크림도 써요, 저. 예, 맨날 찜질방에서 생활하고
치명적 지수님이 성숙해지는 과정입니다.
차 안에서 자고 하던 제가 좀 많이 변했어요, 지금은요. 아무튼 제 인생을 한 20살 때부터 지금 36살 때까지 있는 그대로 전부 다 얘기했거든요. 전부 다 얘기했고,
서면 노숙자왕님이 이런 거 있을 듯.
보면요, 월화도 되게 되게 고마워요, 월화. 예, 월화가 회장, 부회장을 다 달고 있거든요. 엄청 많이 싸줘요, 별풍선을요. 예, 많이 싸주고.
치명적 지수님이 고해성사 하듯이 하시네요.
아, 예. 저 아까 얘기하면서 울 뻔했어요. 진짜요. 예. 근데 차근차근 올라가려고요. 차근차근. 예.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 중에서 제가 실패했던 이유가 어린 나이에 너무 큰 돈을 벌다 보니까 한 달에 5천만 원, 7천만 원씩 통장에 꼽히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었어요. 예. 보면 겸손 뭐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항상 보면 클러치백에다가 한 300만 원씩 넣어 다녔거든요. 넣어 다니면서 다 부질없었죠. 전부 부질없는 거였는데 저는 그 시간들이 너무나 계속해서 다 지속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서면 노숙자왕님이 호치 근처에서 소매치기나 할걸. 서면 노숙자왕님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도 이제 지금은 어느 정도 다 당당하고요. 제가 예, 아프리카 방송하면서 유튜브하고 택시 운전하는 것도 더 당당해요.
프렌치 커터님이 뭔 개소리고.
그래서 그때 저하고 같이 일할 때 저 밑에 있던 다 실장한테도 다 연락해서
치명적 지수님이 다 해봤으니 성실히.
예, 나 요즘에 이거 하고 있다. 그러니까 실장도 들어와가지고 응원해주고요. 근데 이 새끼 아직 팬가입을 안 했어요. 예. 그리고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한 명 한 명, 그 제주대학교 때 친구한테도 내가 연락하니까, 야, 니는 반드시 재기할 수 있을 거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고. 예, 그렇게 좀,
프렌치 커터님이 지수님 지켜보면 아실 거예요. 호치가 좋은 사람이에요. 서면 노숙자왕님이 제기.
그렇게 나쁜 인간은 아니에요, 제가. 가끔은 막, 야, 이 새끼야, 뭐, 십새끼야, 개새끼야 해도요.
치명적 지수님이 알죠.
마음 하나만큼은, 뭐, 아무튼 딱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그렇네요. <laughs> 인정도 있어요, 제가. 예, 보면요. 인정머리도 있고요.
치명적 지수님이 그래서 멜 들어오는 거.
아, 그래요. 누나 질문.
프렌치 커터님이 교육도 잘 받았고 착하고 집비 모르는 멋진 새끼예요. 서면 노숙자왕님이 이제 옷만 좀 이쁜 거 입으면 될 듯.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여러분.